오토 판매사의 길이라는 어, 테마로 어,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이 auto sales master가 되면은 저희 회사에서는 완벽한 성공자가 되는 겁니다. 완벽한 성공자. 완벽한 성공자이고 어떻게 보면은 여러분들이 해야 될 최종 목표라고 볼 수가 있어요. 최종 목표. 그러니까 여러분들의 노력으로 여러분들이 가야 될, 스스로 가야 될 최종 목표는 세일즈 마스터예요. Auto sales master. Auto sales master가 되면은 이백만 원에서 사백만 원 정도의 수당을 받아요. 한 달에. 그런데 아니 삼천도 벌고 오천도 벌으라고 그래놓고 어떻게 이백에서 사백 가는 것을 최종 목표로 잡으라고 하느냐. 이거는 여러분들이 해야 될, 여러분의 노력을 해야 될, 노력할 최종 목표라 이거예요. 여러분이 노력할 최종 목표라 이거예요. 그럼 나머지 부분은 어떻게 되느냐? 나머지 부분은 자동으로 밀려서 올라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다이아몬드 마스터가 된다 하면은 여러분 힘으로 다이아몬드 마스터가 되는 게 아니에요. 어려워요. 그렇게 되려고 하면은. 그럼 어떻게 해야 되냐? 여러분들이 auto sales master까지만 되는 거예요. 그러면은 그 산하에서 반드시 auto sales master가 될 만한 사람들이 나오기 시작을 한다 이거야. 그럼 그런 사람이 좌우에 두 명이 나오게 되면은 나는 자동으로 밀려서 auto 다이아몬드 마스터가 된다 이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노력을 해야 될 내용은 바로 오토 어, 판매사, auto sales master가 되는 것을 최종 목표로 잡으시라 하는 겁니다. 그러면은 이 auto 어, sales master라는 것은 좌우에 이백오십만 피브이, 이백오십만 피브이를 한 달에 두 번이니까 보름 동안에 어, 십오 일 동안에 달성을 하면은 된다 하는 겁니다. 그래서 십오 일 마감, 말일 마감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한 달이면은 오백만 피브이, 오백만 피브이가 되겠죠. 그러면은 오토 판매사가 되려고 하면은 반드시 밑에 누가 있어야 되냐면은 오토 소비자가 있어야 돼요. Auto consumer가 있어야 된다 하는 거예요. 이 오토 소비자가, 소비자가 받쳐줘야 오토 판매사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 오토, 오토 소비자라고 하는 것은 어떤 조건을 가지고 있어야 되냐면은 첫째, 스스로 등록할 수 있는 능력을 교육을 시켜줘야 돼요. 자기가 스스로 회원 등록을 해서. 그러니까 다 해주지 말고 가능하면 가르쳐주라 이거예요. 최소한 컴퓨터 인터넷을 아는 사람 같으면은 옆에서 지도를 해주세요. 다 해주지 말고. 근데 그것도 전혀 모르는 사람이야. 물론 뭐 옆에서 해줘야 되겠지만은, 자, 스스로 등록할 수 있도록 해주라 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우리 상품에 대해서 상품 지식을 가지고 있어야 돼요. 그리고 세 번째, 상품에 관한 체험을 가지고 있어야 돼요. 체험. 상품 체험을 가지고 있어서 야, 이 제품은 정말 좋더라. 그래서 나는 평생 이거를 사용을 하겠다. 그러면은 상품을 스스로 구매하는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내가 갖다 주고 내가 주문해주고 이렇게 하는 것이 아니고, 물론 그래야 될 사람도 있겠지만은 완벽한 오토 소비자라는 것은 스스로가 제품을 구매를 해서 쓰는 사람, 내가 알든지 모르든지 그냥 구매를 해서 쓰는 사람이 나와야 돼요. 그러려고 하면은 그 사람에게 상품 지식을 집어넣어줘야 되겠죠? 우리 상품이 얼마나 우수한지를 알려줘야 되고, 그 사람이 그 제품을 실제로 사용해보고 체험을 통해서 야, 이거는 내가 평생 써야 될 제품이구나 하는 것을 인지를 하고 그것을 스스로 구매해서 쓰는 사람, 이게 이제 auto consumer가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이 사람이 하나 해야 될 게 뭐냐면은 다섯째, 스스로 이웃에게 소개를 해나가는 사람, 제품 소개를 해나가는 사람. 스스로 소개까지 할 수 있도록까지 만들어 놓으면은 이 사람이 오토 소비자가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가 스스로 제품을 구매해서 쓰면서 주변 사람들에게 이 제품을 소개하고 알리는 역할을 하는 사람을 뭐라고 한다고요? 오토 소비자, 오토 소비자, auto consumer가 된다 하는 겁니다. 이런 auto consumer를 내가 좌우에 양성을 해야 되는데, 육성을 해야 되는데, 그럼 몇 명 정도를 육성을 하면 될 거냐 하는 거예요. 몇 명 정도? 보통 우리 제품은 보름에 오만 피브이, 한 달이면 약 십만 피브이 정도를 사용을 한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은 우리 화장품 두 달이나 석 달에 이 한 세트를 쓰게 됩니다. 그러면은 총판가로 구, 구매를 하면은 이만 오천 피브이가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보통 헤모힘은 한 박스 정도를 드신다고 생각을 하면은 이게 또 이만 오천 피브이가 된다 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각종 칫솔도 쓰고 치약도 쓰고 몇천 피브이, 만 피브이, 이만 피브이 이런 제품들을 사용을 하게 되고, 가정에서 또 혼자만 쓰는, 쓰거나 먹는 게 아니죠. 그래서 가족들이 쓰고 이렇게 하면은 대개 이, 어, 대개는 이제 집안에 뭐 여자 한 명밖에 없는 경우도 있지만 딸 둘이 있다거나 뭐 어머니가 같이 쓴다거나 언니가 있다거나 이렇게 되면은 대개 한 가정에 한 세트 정도가 평균적으로 들어가더라 하는 거예요. 그러면 네 세트를 어, 총판가로 구매해서 이게 오만, 이만 오천 피브이, 그 다음에 헤모힘 이만 오천 피브이, 오만 피브이 됐죠. 나머지 것들을 이렇게 가족들이 쓰게 되면은 약 오만 피브이. 이렇게 해서 한 가정당 이렇게 상품에 대한 지식이 있고 체험을 가지게 되면은 한 가정당 약 십만 피브이 정도는 다 쓰게 되어 있다 하는 거예요. 자, 십만 피브이 정도를 쓰게 되면은 이게 한 달에 오백만 피브이가 되려고 하면은 얼마가 있어야 되죠? 오십 명. 그렇죠? 오십 명 정도가 있어야 되겠죠? 그러니까 등록된 회원이 오십 명이 아니고 그 중에서 스스로 구매해서 쓰는 사람 오십 명 정도를 육성을 하면은 내가 오토 판매사가 될 수가 있다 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은 보름에 오만 피브이. 그러면 오십 명이면은 보름에 이백오십만 피브이죠? 내가 오토 판매사가 되죠? 자, 그런데 이 사람들이 어떤 달은 육백만 피브이 했다가, 그렇죠? 어떤 달은 사백만 피브이 했다가 이럴 수가 있죠. 그러니까 조금 여유 있게 해놓을 필요가 있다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십 명이 아니고 백 명 정도를 해놔버리면 어떻게 되겠어요? 그냥 계속해서 빠뜨리지 않고 계속해서 판매사가 될 수가 있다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한쪽에 오토 소비자 백 명, 한쪽에 오토 소비자 백 명, 약 오백, 이백 명 정도의 이 소비자가 내 산하에 생기면은 나는 한 달에 이백만 원에서 사백만 원 정도를 버는 오토 판매사, auto sales master가 될 수가 있다. 여기까지만 가면은 애터미에서는 완벽한 성공자가 된다 하는 겁니다. 이백에서 사백이 내가 한 달 여행을 갔다 왔는데도 오토 소비자들에 의해서 꼬박꼬박 나온다고 하면은, 내가 몸이 아파서 병원에 입원해 있는데 이백에서 사백만 원이 꼬박꼬박 나온다고 하면은 사업 그만둘 사람 있을까요? 없을까요? 없죠? 그리고 이 정도가 나오게 되면은 이 사업에 재미가 붙어요.
그러면 계속해서 얘기를 할까요, 안 할까요? 계속해서 얘기를 하게 되고, 그 다음에 이 밑에서도 내가 이백에서 사백을 보는데 내 산하에 있는 사람들은 다 수입이 제로냐? 그게 아니에요. 요 밑에서도 이십만 원도 벌고 사십만 원도 벌고 오십만 원도 벌고 육십만 원도 버는 사람들이 이미 나오죠. 그러면은 한 가정에 오십만 원만 더 들어와도요, 보통 일이 아니에요. 뭐가 한 가지 바뀌어도 크게 바뀌어요. 예를 들면은 오십만 원어치 매달 시장을 더 봐. 그러면 그 집은 진수성찬이 돼버려요. 그러니까 삶의 질이 상당 부분이 바뀌어요. 그리고 오십만 원 정도가 더 들어오면은 집 평수가 바뀔 수 있어요. 바뀔 수 있어요. 조금 늘릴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삼십만 원, 사십만 원, 오십만 원, 육십만 원, 칠십만 원, 백만 원 버는 사람이 내 산하에 있다는 것은 이 사람들도 이백에서 사백을 벌기 위해서 뛸까요, 안 뛸까요? 뛰어요. 재미가 있거든. 처음부터 막 큰 돈을 벌어서만 재미가 있는 게 아니에요. 그렇죠? 꼬박꼬박 출근 시간 지켜야 되는 것도 아니고 내가 시간 자유스럽게 쓰면서 특별히 무슨 돈을 투자해 가지고 어 무슨 어 어떤 그 위험성을 안고 사업을 벌린 것도 아님에도 불구하고 몇십만 원씩이라도 벌리면은 사람들은 재미를 붙이기 시작한다 이거야. 그래서 오토 판매사까지만 가면은 그때부터는 자동으로 올라가기 시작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목표를 너무 멀리 잡으면은 삼천만 원, 오천만 원, 아이고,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런데 어때요? 이백에서 사백 번은, 그리고 한쪽에 백 명, 백 명 있는, 누구는 몇천 명, 몇천 명 있다는데, 누구는 몇만 명, 몇만 명 있다는데, 이야, 나는 어떡하나. 까마득하게 보이는데 백 명, 백 명, 이백 명은 어떻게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죠? 근데 지금 표정을 보니까 백 명, 이백 명도 지금 깝깝한 표정들을 짓고 있어. 그런데 그 백 명, 이백 명을 하는 요령이 있어요. 그게 어려운 게 아니에요. 왜? 혼자 자기 혼자 백 명, 이백 명을 하는 게 아니다 하는 거예요. 자기 혼자 백 명, 이백 명을 하라고 그러면 저도 힘들어. 왜? 제가 우리 회사를 시작할 때 제가 맨 먼저 recruiting을 했겠죠. 그렇죠? Recruiting을 했을 거 아니에요. 예. 자, 우리 회사가 이런 일을 시작하는데 제품을 써보고 여기 와서 사업을 합시다. 사업을 합시다 얘기를 했겠죠? 몇 명이나 제 말을 듣고 따라서 했을 것 같아요? 열일곱 명? 에이, 열일곱 명 안 돼요.
왜냐하면은 그 열일곱 명 모인 사람은요, 예를 들면 우리 박정수 총장님 한 사람 얘기를 해놨더니 거기에 그 망한 오리탕집이라고 그랬죠? 거기에 식자재 납품하던 최규정 아저씨, 누가 recruiting 했겠어요? 제가 했겠어요? 우리 박정수 총장님이 했겠어요? 박정수 총장님이 한 거예요. 저도 백 명, 백 명을 내 혼자 recruiting 하라고 하면은 못한다 이거예요. 왜? 수백 명한테, 수백 명한테 전화를 하고 제가 이런 사업을 시작을 합니다. 오셔서 제품도 쓰시고 하세요. 전화하고 전화하고 해도 겨우 온 사람은 몇 사람이 안 되더라 하는 거예요. 그런데 그 대여섯 사람이 실제로는 오십만 명을 만들어낸 거야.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백 명을 만드는 것이 이백 명을 여러분 스스로가 다 해야 되는 게 아니다 하는 거예요. 다만 내가 아는 사람, 모르는 사람 그 몇 사람을 하다 보면은, 그리고 내가 얘기한다고 다 따라하세요? 안 해요. 아니 지금 이억을 투자해가지고 슈퍼마켓 막 시작했는데 그 사람 보고 하자고 하면 해요, 안 해요? 안 해요. 망하거나 잘 돼가지고 여유가 생기기 전에는 안 해요. 그런데 대개는 어떻게 생각하느냐? 그 사람한테 내가 꼭 얘기를 해야지 밤새도록 고민을 해가지고 가서 딱 얘기를 했는데 안 한다고 하면은 거봐라, 내 이럴 줄 알았어. 그 사람은 안 할 사정이기 때문에 안 하는 것일 뿐인데, 야, 이 사업은 안 되네. 이 사업이 모든 사람이 다 하는 사업은 아니에요. 아니 그러면 나라는 누가 끌고 가고 학교는 누가 끌고 갈 거예요? 그러니까 이 사람이 다 하는 게 아닙니다. 그 중에서 해야만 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 사람들을 찾아내는 작업이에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열심히 설득하려고 하시다 보면 힘이 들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하냐면은 이런 것이 있다는 것을 알려주세요. 고민하지 말고 알려만 주라 이거예요. 그러면은 누가 있냐면은 찾는 사람들이 있어요. 이런 거를 찾는 사람이 있어요. 그런데 가장 잘 알려줄 수 있는 방법은 뭐냐면은 목요일 날 하고 있는 원데이 세미나 대전에 모시고 오거나 속리산 이 석세스 아카데미에 모시고 오는 거예요. 모시고 와서 네가 한번 들어봐라. 뭐라고 하더냐고 그러면은 이 내용을 가지고 가서 다 설명을 하려고 하지 말고 기가 막히게 강의를 잘 하더라. 내가 기가 막혀가지고 뭔 말인지 하나도 못 알아들었으니까 네가 가서 한번 좀 알아봐봐라. 그리고 할만한지, 이게 영 못할 것 같으면은 나도 좀 차라리 말려라. 네가 들어, 들어보고. 그렇게 해서 같이 와서 판단을 해보자고 얘기를 하면은 그 중에는 어떤 사람이 있냐면은 이야, 내가 찾던 것이 이것이었다고 나서는 사람이 있어요. 그래서 나는 대충 뚜껑이 열렸는데 확 열받아가고 뚜껑이 해가닥 날아가는 사람이 있어요.
그리고 그런 사람 중에는요, 전혀 그럴 것 같지 않았던 사람 중에 그런 사람이 있어. 그런데 그거를 본인도 모르는 경우도 있어요. 나도 자기가 이 사업을 이렇게 잘할 줄 몰랐다는 사람들이 있어. 그러니까 어떤 자기도 발견하지 못한 그런 잠재되어 있는 능력을 안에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래서 이 애터미 사업을 만나더니 그냥 막, 예. 내가 이런 얘기를 들었어. 어떤 사람이 내가 일 등으로 한번 출근을 해봐야 되겠다. 그리고 아침에 일찍 갔대요. 그랬더니 사람들이 다 있더래. 그래서 그 다음날은 한 시간을 땡겨가고 또 가봤대. 그랬더니 또 있더래. 와, 사람들 되게 빨리 나오네. 그 다음날은 또 새벽같이 가봤대. 그랬더니 또 있더래. 아니, 그래서 몇 시에들 나오세요? 그랬더니 우리 어제 안 들어갔는데요? 이러더라는 거야. 그러니까 거기서 날밤을 새면서 하는 거예요. 날밤을 새면서. 그래서 그렇게 해서 정말 열정적으로 하는 그 시간이 반드시 있어야 돼요. 정말 불타듯이 하는 그 시간이 있어야 돼요. 그렇게 하면은 보다 쉽게 성공을 합니다. 물론 가끔 이런 사람도 있어요. 아이고, 잘 모르겠고 누가 혹시 하려나 하고 이렇게 얘기나 한번 해보자 그러고 또 누구 할까 그러고 한번 얘기나 한번 해보자 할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가끔은 소가 뒷걸음질 치다가 쥐잡듯이 기가 막힌 사람을 잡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니까 대개는 본인이 대개 본인이 뭘 잘해야 된다고 생각하는 경우가 참 많아요. 그래서 자꾸 나는 뭐를 못하는데 나는 뭐를 못하는데 이렇게 자꾸 자기를 돌아보는 사람이 있는데 실제로 자기 능력은 일 퍼센트도 안 돼요. 사실은. 자기가 성공을 하는데 일 퍼센트도 안 돼요. 자기가 가지고 있는 인맥을 가지고 성공하는 것이 아니에요. 수만 명이 생기면 그 중에서 내가 알았던 사람 몇 명이나 되겠어요? 여기 이렇게 많은 분들이 있는데 실제로 이 회사 시작되기 전에 제가 알았던 사람 몇 명이나 될 것 같아요? 몇 명 되지 않아요. 여기 계시는 분들 중에서 지금 뭐 천, 천 몇백 명 계시지만은 정말 몇 사람 안 돼요. 다 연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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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줄 이어가지고 이렇게 알게 된 거다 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많은 사람을 알아야 되고 내가 능력이 있어야 되고 능력이 있어야만 성공을 하는 것이 아니에요. 이 사업은. 그러니까 자기가 능력이 있다고 하면은 반드시 이 사업을 하세요. 왜? 그 능력을 뭐 그냥 값싸게 월급이나 받고 팔아보지 말고 이 사업을 하세요. 그러면 대성을 하실 수가 있어요. 그런데 나는 능력이 없다 하는 분은요, 반드시 이 사업을 하셔야 돼요. 왜? 어차피 능력 없는 사람이 어디 가서 뭐를 해가지고 먹고 살겠어요? 다른 데 가봐야 먹고 살 수가 없어. 그러니까 내가 능력이 없다 싶으면은 애터미를 하시면은 내가 반푼수야. 그런데 또 대개는 반푼수 옆에 반푼수들만 있어. 또 반푼수, 또 반푼수. 그 반푼수 옆에 또 반푼수. 그런데 반푼수, 반푼수 내려가다가 가끔 온푼수가 나와요, 여기서. 이 온푼수가, 이야, 이거 기가 막힌 사업이다. 이 사람은 개인 능력도 가지고 있는 데다가 전국적인 마당발인 경우가 있어. 어떤 사람은 국제적인 선수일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애터미 사업은 반드시 성공을 할 수가 있어. 어떻게 하면 되느냐? 이런 온푼수가 나올 때까지 끝까지 하는 거야. 계속해서. 인도에서 기우제를 지내면은 반드시 비가 온답니다. 그 사람들은 비가 올 때까지 기우제를 지내고 있어. 자, 우리는 주변 사람들에게 할 것인지 안 할 것인지를 예단을 하지 말고, 법률 용어인데 예측해서 단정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놈은 꼭 도둑놈같이 생겼네. 그렇게 도둑놈같이 생긴 사람을 재판을 해보면은 꼭 형벌이 떨어지는 경우가 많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아주 미녀인 경우에, 미녀인 경우에는 대개 조사를 해봤더니 추녀에 비해서 형량이 대개 다 낮더라 이거예요. 무죄로 떨어지는 확률이 높더라 이거예요. 왜? 대부분 남자들이 판사가 많다 보니까 이렇게 예쁜 사람이 설마 그런 극악무도한 범죄를 했겠는가 하는 예단을 해놓고 범죄를 안 했을 것 같으니까 그렇게 그렇게 안 하는 걸로 결론이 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사람은 할 거다 안 할 거다 예단을 하지 마시라 이거예요. 할 건지 안 할 건지는 전부 다 지맘이에요. 지맘. 그래서 이거를 지맘의 법칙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다 같이 따라서 해보겠습니다. 지맘의 법칙. 하고 안 하고는 누구 맘이라고요? 지맘. 지맘이야. 그러니까 밤새도록 고민해가지고 이놈은 틀림없이 할 거라고 내가 다짐을 하고 가서 얘기를 해도 너 어쩌다가 이따 일 하고 있냐고 이러는 사람이 있어요. 그런데 이놈은 안 할 건데 안 할 건데 하면서도 에이, 얘기는 한번 해보자 했는데 이야, 내가 찾고 있던 일이 이런 일이었다고 하는 경우도 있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하고 안 하고는 누구 맘이라고요? 지 맘. 그럼 얘기를 하고 안 하고는 누구 맘이에요? 내 맘. 이 지맘의 법칙을 깨닫고 나면은 세일즈의 도가 튀는 거예요. 하산을 해도 돼. 일하는데 아무 고민이 없어요. 어려움이 없어요. 대개는 무엇 때문에 세일즈를 힘들어하냐면은 뭐라고 얘기할 것인가, 이 얘기를 하면은 그 사람이 어떻게 생각할 것인가를 내가 연구하고 있느라고 밤새도록 고민해. 아침에 일어나서 이야, 세일즈는 너무 힘들어 이렇게 얘기해요. 아무것도 한 게 없어. 그 사람이 어떻게 생각하느냐를 내가 미리 그거를 짚어보느라고 고민하고 있어요. 그거 짚어보는 거요, 사업에 아무 도움 안 되거든요. 그러니까 그 사람이 어떻게 생각하든지 생각하지 마세요. 그냥 얘기를 던져 놓으세요. 그러면은 그 사람이 할 건지 안 할 건지를 고민해야지. 내가 얘기도 안 하고 내 혼자 그 사람이 할 건지 안 할 건지 고민해봐야 소용없어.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무조건 얘기를 던져 놓으세요. 고민하지 말고 무조건 던져요. 그냥 한번 가보자고 그래. 안 간다고 그래. 안 가면 말고. 그 사람 안 한다고 성공을 못해요? 놀린 게 사람인데? 아는 사람에게 얘기도 해보고 모르는 사람에게도 얘기도 해보고 얘기를 해보면 되는 거야. 그래서 아무한테나 얘기를 해보라 이거야. 아무한테나. 그래가지고 관심을 보이면은 얘기를 하면 되고 아니면 말고. 왜? 놀린 게 사람이니까. 이렇게 마음 편하게 얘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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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 보면은, 그리고 여기 속리산 한번 가보자 그러면요, 어떤 사람은요 죽어도 안 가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은요, 누가 어디 좀 가자고 안 하나 해가지고 봄도 됐는데 좀이 쑤시던 사람이 있어. 그런데 속리산 가자고 그러니까 아이고 사업이고 뭐고 따라가지고 속리산 한번 가보자고 얼싸덜싸 따라나는 사람이 있어. 오늘 여기 그렇게 온 사람이 있잖아요. 그런데 와서 들어보니까 이게 뚜껑이 날아간 거야. 기가 막힌 거야. 그래서 속리산에 그냥 얼싸덜싸 왔다가 이게 대발이가 되는 경우가 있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전해지든 뭐 이렇게 이렇게 하다 보면은 전해지게 되어 있다. 그러니까 하고 안 하고는 누구 맘이라고요? 지 맘이다. 얘기하고 안 하고는 누구 맘이에요? 내 맘이야. 그러니까 나는 무조건 질러대는 게. 저는요, 지금도 습관이 돼가지고 식당에 가서 밥 먹고 나서도요, 그냥 얘기해. 아줌마 나 화장품 장사하는데. 무슨 화장품이세요? 애터미 화장품이라고요. 한국원자력연구원에서 개발했는데요. 뉴스에도 백 배나 좋다고 나왔는데 써본 사람들이 뿅뿅 가요. 근데 엄청 싸가지고요. 화장품 값이요, 절반 값도 안 든다고 삼분의 일 값밖에 안 드는데요. 전에 명품 쓰던 사람도요, 그냥 우리 게 좋다고 명품 못 쓰겠다고 그러면서 다 버려요. 그렇게 얘기를 해요. 근데 몇 초 걸렸어요? 십칠 초.
그랬더니 반응이 나오는 사람이 있어요. 어? 어? 그 얘기 나도 들었는데 그거 어떻게 사요? 뭐 이런 사람이 있어요. 그러면 이제 거기서 얘기가 되는 거예요. 그렇게 얘기했더니 아무 생각 없는 사람도 있어요. 그럼 나오면 돼. 근데 그 다음에 가서 또 얘기해. 어떻든지 계속해서 반복해서 얘기하는 것이 필요해요. 왜냐하면은 여러분들도 생각해 보세요. 누가 한마디 떡 했더니 어 그래 좋아 살게. 그렇게 잘 안 해요. 그 얘기 들으면은 안 산다고 해놓고도 곰곰이 생각은 해봐. 그렇죠? 근데 잊어버릴만 한데 또 얘기를 해. 그럼 자기가 또 한번 인터넷 가서 조사도 해봐. 그런데 누가 또 그런 얘기를 들었어. 내가 애터미라는 말을 모르고 있었으면 누가 애터미라는 얘기를 해도 알아듣지도 못하고 기억에도 안 남을 건데 애터미란 말을 들었는데 어? 누가 애터미 화장품 좋대. 그러면 어? 내가 누가, 누가 그 얘기 하던데? 그러면서 머리에 콱 박힐 수가 있다 이거예요. 어 그런데 내가 좋다고 안 할 때는 안 들어먹던 사람도 어떤 사람이 좋다는 얘기 듣고 아 전에 얘기했던 그거 그 화장품 좀 가져와 보세요. 이럴 수가 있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무조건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그냥 얘기하고 다니라 이거예요. 우리 회사의 마케팅 플랜은 내 직대에서 매출이 일어나는 거나 열 단계, 백 단계, 천 단계, 만 단계에서 일어나는 거나 내한테 들어오는 수당은 똑같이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아무리 능력이 없는 사람도 성공하게 돼 있어. 이 단계에 상관없이 무한대로 내한테로 수당이 올라오도록 이렇게 만들어놨다 이거예요. 이것을 대한민국 땅에서만 이렇게 되는 것이 아니고 미국 땅으로 퍼져나갔다가 그것이 일본 땅으로 갔다가 다시 한국 땅으로 왔다가 다시 미국 땅으로 갔다가 캐나다로 갔다가 하더라도 이 전체 매출에 대해서 내한테 수당이 들어오도록 이렇게 돼 있어요. 이렇게 사업을 할 수 있도록 미국에 있을 때는 미국 지사에서 물건 사고 한국에 있을 때는 한국 지사에서 물건 사고 내 파트너가 한국에서 물건을 뽑던 일본에서 물건을 뽑던 미국에서 물건을 뽑던 그것이 다 토탈해갖고 내한테 수당이 올라오는, 여러분들한테는 무지무지하게 간편하고 회사는 무지무지하게 복잡한 이 애터미에서 여러분들이 스스로 오토 판매사가 되겠다는 마음만 먹고 거기까지만 가면 되고, 오토 판매사가 되기 위해서는 내 산하에 오른쪽에 백 명, 왼쪽에 백 명, 오토 소비자만 만들어내면 된다. 그런데 백 명, 백 명을 내 혼자 만들어낸 것이 아니고 나는 한두 명, 서너 명씩을 해놨는데 그 사람들이 또 서너 명, 한두 명을 하다 보니까 거기에 백 명씩이 만들어진다. 그러면 그 백 명 중에서 오토 소비자가 되는 사람은 반드시 오토 판매사가 되겠다는 생각을 갖는 사람이 나오게 되면은 나는 다이아몬드로 올라가고, 그 판매사들이 다이아몬드가 됐을 때는 나는 샤론로즈로 올라가고, 그렇게 해서 내가 한 달에 삼천만 원을 벌고 오천만 원을 번다는 것이 꿈 같은 얘기고 너무 멀리 있는 것 같지만은 오토 판매사만 되면은 얼마든지 그 다음 단계는 밀려서 올라가고 밀려서 올라감으로 말미암아서 내가 진정으로 바라는 균형 잡힌 삶을 살아가는 그런 성공자가 될 수 있는 시스템이다 하는 것을 말씀드리면서 오늘 강의 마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